우리 하엘이가 밥도 잘 먹고 레몬사탕 오빠들 다 먹었거든요. 그래서 할머니가 반 짜게 줬더니 이건 싫대요. 니 거 꺼내봐. 니 거 이렇게 해봐. 할머니처럼. 네, 이거 큰 거 하나를 다 먹겠대요. 그래서 어디 입에 넣어봐요. 아구, 아 해봐. 어디? 아, 레몬사탕이에요? 할머니 두 조각 냈더니 두 조각 낸 건 싫대요. <laughs> 자, 한 조각하고 이게 어떻게 다른지 볼게요. 요래요. 네, 작은 거는 반인데 이렇게 큰 거 먹겠대요. 그럼 어떻게? 아, 해야지. 아니, 아니야. 그거 네 거 그것도 큰 거야 지금. 꺼내봐. 어디 보여줘봐. 할머니께 더 작잖아. 쬐끄맣잖아. 네 거는 크잖아. 봐봐. 이렇게 크고 할머니 거는 짜겠기 때문에 반이고. 잘 먹어. 아, 먹어. 아, 아그. 얼른 나 가서 놀아. 쟤 온다 이제. 쟤 무서운 애 온다. 얘. <laughs> 얘도 달라고 그런다. 보면은. <laughs> 얘는 이거 봐. 이게 사탕 먹은지 몰라 얘는 지금. 응? 그래서 달란 말 안 하는데 줬다가는 큰일 나지. 응? 엄마한테 혼난다. 그지? 잘했어? 응, 응, 그래 그래. 응. 알았어요.